자, 다시, 예? 대방을 위해서 갑시다.
대방을 위해서
갑시다.
이 방어부시리 낚시의 매력.
시대가 AI 시대죠. 역시 낚시도 AI 시대입니다. 아, 낚시도 과학이다. 예, 낚시도 과학이다. 이제, 다방면으로 장비며 이런 게 다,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 발전을 하다 보니까, 생활 낚시도 무난히, 아이고, 히트, 히트, 히트.
히트! 낚시도 과학이다! 자, 파이팅 파이팅 꼭꼭!
조금 더 가면 중방어 되겠다.
오늘 바닥 실력 발휘하는 날.
내가 이게 캐스팅을 그냥 막 한 게 아닙니다. 과학적인 어떤 근거에 의해서 내가 지금 캐스팅한 거예요. 조류가 안 갈 때는 크게, jerking을 크게.
jerking을 크게.
예. 어디로 갔냐? 좀 나와봐라. 얼굴 좀 보여주라.
캐스팅을 과학적으로 한 게 아니고 jerking을 과학적으로 하신 거네요.
예, 그렇죠. 오, 오, 우리 뜰채가 어디 갔습니까? 또 옮길 수 있는데, 이거. 아, 또 옮겼다, 이거.
손 조심하셔야 돼요.
예.
손 조심하세요. 라인.
예. 빠져버렸다, 에이.
아, 빠졌어, 빠졌어. 낚시하다 보면 흔히 있는 일.
아, 그럼요.